자, insect는 곤충이고 그 곤충을 섭취한다는 얘기는 섭취한다는 얘기. 먹는다는 얘기겠지. 곤충의 소비, 즉 섭취, 곤충 먹기. 자, 그거를 거부하는 사회. 일부의 개인들은 극복하려고 하지. 이러한 거부를. 그런데 일부 개인을 제외한 대다수는 지속할 거란 말이야. 이런 태도. 어떤 태도? 곤충 먹는 걸 거부하는 태도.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 설득시키기. 누구를 설득할래? 한 사회 전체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 사회가 곤충을 받아들이는 사회야, 거부하는 사회야? 거부하는 사회지. 곤충 먹기를 거부하는 사회에게 지금부터 뭘 설득할래? 곤충 먹어라, 먹지 말아라. 먹어라. 곤충을 먹으라는 얘기는 곤충은 먹기에 적합하다는 얘기일까? 부적합하다는 얘기일까? 적합하다는 얘기야. 근데 그거를 설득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지. 하지만 분명히 사례들이 있어. 어떤 사례들이 있냐면 특정 음식에 대한 태도가 일어났던 전 사회적으로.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례를 꾸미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미거든. 그리고 쌤이 체크한 것처럼 자, 일종의 이거를 주어라고 보고 일종의 이거를 동사라고 보자. 문제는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뭐뭐가 뭐뭐를, 뭐뭐가 일어나는 자동사. 그러면 주어가 존재하니까 관계대명사가 나와도 주격으로 나올 순 없고 동사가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필요 없다면 여기서 동사의 목적격이 나올 수가 없어서 주격도 아니고 동사의 목적격도 아니면 이렇게 전치사를 가지고 전치사의 목적격을 만들어줘야지. 아니면 전치사와 관계대명사를 합쳐서 여러분 잘 아는 무슨 사로 바꿔줄 수도 있나? 관계부사 where로 바꿔줄 수도 있겠고, 그지? 이렇게 해서 이제 특정 음식의 태도가 전체 사회에 일어났는데 몇 가지 사례는 지난 백이십 년 동안 유럽과 미국 사회에서 일어났는데 바닷가재 랍스터 있잖아? 이거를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음식으로 여겼어. 하인이나 죄수들에게 주었던 음식이라고 여기는 대신에. 이 얘기는 뭘까? 랍스터를 옛날에는 하인과 죄수들만 먹는 음식으로 여겼다가 이제는 사치스러운 음식으로 생각이 바뀌었다는 얘기야.
스시 있잖아, 스시. 일본의 초밥. 이거를 안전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여겼다는 얘기는 그 전에는 스시에 대한 생각이 별로 안 좋았다는 얘기고. 자, 피자도 마찬가지인데 시실리 지방의 가난한 시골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음식이 더 이상은 아니라고 여겼다는 얘기는 그전에는 그렇게 여겼다는 얘기지. 전체적으로 특정 음식에 대한 태도가 과거에 비해서 똑같이 유지된 거니 완전히 바뀐 거니? 바뀐 거지, 그지? 그러니까 태도가 지속되었다가 아니라 태도가 역전되었다. 이해됐니, 무슨 말인가? 랍스터와 스시 한때는 요 말 때문에 사람들이 받아들였을까 피했을까? 피했다고 봐야지. 어떻게 피했나? 하인이나 죄수만 먹는 음식으로 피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피자는 옛날에는 하위 계급에 대한 음식이다. 왜? 가난한 시골 사람들만 먹는 거다라고 생각했으니까 호의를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편견을 갖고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는 별로 어려운 거 없지? 자, 그 다음 질문으로.